골목길에서 갑자기 튀어나오는 어린이를 자동차가 충격하였다. 어린이는 외견상 다친 곳이 없어 보였고 괜찮다고 말하고 있다. 이런 경우 운전자의 올바른 조치로 맞는 것은 문제 중에서 좀 까다로운 문제에 속하는 문제니까 자세하게 좀 살펴봐 주세요. 1번 어떤 경우에도 운전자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으로 처벌된다. 어린이 보호구역이나 어린이에게 과실을 입혔을 경우에는 어떠한 경우에도 처벌이 된다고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렇다고 1번을 정답으로 하시는 분도 많은데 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라고 하는 거는 운전자가 잘못했을 때 지켜지는 법이에요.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운전자는 잘 가고 있었는데 아이의 잘못으로 일어난 사고기 때문에 1번은 틀린 말입니다. 어린이가 괜찮다고 하더라도 부모에게 연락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다하여 하는 것이 옳은 방법이겠죠. 어린이가 괜찮다고 함으로 별도의 조치는 필요 없다? 아닙니다. 경찰서에 전화하고 아이 부모에게 알리셔야 돼요. 어린이가 갑자기 뛰어나온 경우이므로 운전자에게 아무런 책임이 없는 건 아닙니다. 책임이 있어요. 왜냐하면 사고가 일어났잖아요. 그럼 알맞은 조치는요. 정답 2번입니다.